가장 가까운 사람이 사실은 남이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오늘 화려한 날들 예상 시나리오에서는 지은오가 자신의 출생 비밀을 알게 되면서 가족에 대한 믿음이 무너지고 그로 인해 새로운 삼각관계의 불씨가 피어오르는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함께 몰입해주시면 더 큰 힘이 됩니다. 누구보다 가깝다고 믿었던 누나가 사실은 누나가 아니었다는 사실, 그 진실은 지강호의 세계를 산산조각 냈습니다. 지강호는 방 안에서 가족관계등록부를 손에 들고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서류 위에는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입양아라는 단어. 그것은 마치 불길처럼 지강호의 가슴속을 태웠습니다. 그동안의 기억이 파도처럼 몰려왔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은 늘 지은오를 칭찬했습니다. 학교에서 상을 받으면 집안은 축제 같았고 작은 일에도 부모님은 그녀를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반면 지강호가 무언가를 잘하면 은오 누나처럼 해봐라 라는 말이 돌아왔습니다. 잘못하면 누나 좀 봐라. 누나는 너처럼 안 한다. 라는 비교가 따라왔습니다. 지강호는 어릴 적부터 그 말이 가시처럼 박혀 있었습니다. 자신이 아무리 애써도 부모님 눈에는 지은오의 그림자조차 밟지 못하는 아이로만 남아있었습니다. 열등감은 시간이 지날수록 깊어졌습니다. 지은오가 단순히 누나라서 더 사랑받는 거라 여겼지만 결국 그 누나라는 사실조차 진실이 아니었다는 것을 안 순간 그의 가슴속에 켜켜이 쌓였던 울분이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그럼 뭐야? 그럼 난 뭐야? 친누나도 아닌데 왜 그동안 나를 억눌렀던 거지? 지강호는 이를 악물며 서류를 구겨쥐었습니다. 손끝이 하얗게 질릴 정도로 힘을 주며 서류를 움켜쥐자 얇은 종이가 찢어질 듯 부서져 갔습니다. 분노는 더 이상 집안에 가둬둘 수 없었습니다. 지강호는 거칠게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발걸음은 무겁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심장이 뛰는 대로 그의 발은 저절로 움직였습니다. 머릿속에는 오직 한 사람, 지은오만 있었습니다. 누나라고 믿었던 사람. 그런데 사실은 남. 그래도 늘 내 위에서 군림하던 사람. 오늘 그 진실을 내 입으로 확인해야겠다. 커피숍 문을 열고 들어서자 종소리가 가볍게 울렸습니다. 그러나 그 소리와는 대조적으로 지강호의 얼굴은 어두웠습니다. 손에는 여전히 가족관계등록부가 구겨진 채 들려 있었고 그의 눈은 광기 어린 분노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커피머신 소리와 잔잔한 대화로 가득했던 공간은 그의 거친 숨소리로 단숨에 긴장으로 가득 찼습니다. 손님 몇 명이 고개를 들어 그를 바라봤지만 지강호는 주위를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오직 지은오만 바라보며 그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누나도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냐고. 지강호의 고성이 카페를 울렸습니다. 카운터에서 주문을 정리하던 지은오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너 왜 그래? 대체 무슨 일이야? 뭘 알고 있었다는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손끝은 불안하게 흔들렸습니다. 지강호는 대답 대신 손에 쥔 서류를 힘껏 던졌습니다. 흰 종이가 허공을 가르며 탁자 위로 흩어졌습니다. 누나가 내 친누나가 아니라며? 누나 입양됐다며? 순간 카페 안은 얼어붙었습니다. 주변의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지은오의 귓가에는 오직 지강호의 외침만이 맴돌았습니다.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손을 떨며 서류를 집어들었습니다. 눈에 들어온 글자들이 그녀의 시선을 꽉 붙잡았습니다. 입양자. 그 단어가 눈앞에서 춤추듯 흔들렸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지은오의 목소리는 가늘게 떨렸습니다. 말끝이 흐려지며 입술이 덜덜 떨렸습니다. 지강호는 몰아붙였습니다. 모른 척하지 마. 흥. 친누나도 아니면서 그렇게 날 못살게 굴었냐? 언제는 내 위에 있는 것처럼, 언제는 내 인생을 지적하면서. 넌 내 누나도 아니잖아. 대체 무슨 권리로 나를 억눌렀냐? 지은오는 서류를 붙잡은 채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청천벽력 같은 진실은 그녀의 온몸을 마비시켰습니다. 가슴은 쪼여오고 호흡은 거칠어졌습니다. 이제까지 살아온 모든 날이 뒤엉켜 흔들렸습니다. 카페의 안은 숨조차 죽은 듯한 정적에 잠겼습니다. 몇몇 손님들이 불안하게 자리를 피했지만 지강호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분노는 멈추지 않았고 지은오의 눈빛은 점점 더 공포와 충격으로 가득 차갔습니다. 바로 그때 카페 창고에서 인기척이 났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이지혁이었습니다. 그는 낮은 목소리로 혼잣말을 했습니다. 뭐야, 무슨 일이야? 이어 그의 시선은 곧장 지강호와 지은오 사이로 향했습니다. 그 순간 이지혁은 사태가 심상치 않음을 직감했습니다. 이지혁은 창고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귀에 들어온 건 다름 아닌 지강호의 거친 외침이었고 눈에 들어온 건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붙잡고 있는 지은오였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빛은 충격으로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반면 지강호의 눈빛은 분노와 증오로 이글거렸습니다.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이지혁은 믿기 힘든 장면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상황을 더 지켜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지강호의 언성은 점점 더 높아졌고 그의 손짓은 거칠어졌습니다. 주변에 있던 손님들은 불안한 기색을 보이며 하나둘 카페를 나가고 있었습니다. 마침 그 순간 카페 한쪽에서 누군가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박성재였습니다. 우연히 들렀던 카페에서 친구와 후배가 얽힌 이 기막힌 광경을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성재의 표정은 복잡했습니다. 하지만 머뭇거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강호야, 그만해. 성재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지만 지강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크게 소리쳤습니다. 왜, 왜 내가 멈춰야 해? 저 사람은 내 친누나도 아니라고. 그런데 왜 평생 내 위에 서 있었냐고. 왜 내가 누나 눈치를 보며 살아야 했냐고. 그의 외침은 단순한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오랜 세월 쌓여 온 상처와 억눌린 열등감이 뒤엉킨 절규였습니다. 그러나 그 절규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도 동시에 위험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이성을 잃은 듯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지혁은 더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곧장 다가가 지강호의 팔을 거칠게 붙잡았습니다. 너 정신 차려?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 알기나 해? 하지만 지강호는 몸을 비틀며 반항했습니다. 놔. 이건 내 일이야. 내 인생이고 내 상처야. 당신 같은 사람이 끼어들 일이 아니라고. 성재 역시 다가와 두 사람 사이에 섰습니다. 둘 다 진정해. 이렇게 소리 지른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야. 그러나 이미 분위기는 쉽게 가라앉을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지혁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강호야, 내가 뭘 잘했다고 누나한테 이렇게 화를 내? 너 대신 빚 갚아주고 너 걱정돼서 늘 마음 졸였던 게 누나야. 내가 지금 그렇게 내뱉는 말이 얼마나 잔인한 줄 알아? 하지만 지강호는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오히려 더욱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잔인해? 누나가 내 누나 아니면 다 거짓이야. 누나도 아니면서 왜 그렇게 날 억눌렀는데? 난 단 한 번도 누나한테 자유로웠던 적이 없어. 누나라는 이름으로 날 지배했어. 근데 그게 전부 거짓이었잖아. 이지혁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분노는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그는 결국 손을 들어 주먹을 쥐었습니다. 순간 공기마저 팽팽하게 긴장으로 얼어붙었습니다. 지강호의 눈빛에는 두려움조차 없었습니다. 오히려 치면 맞겠다는 식의 도전적인 빛이 번졌습니다. 바로 그때 지은오가 달려와 외쳤습니다. 그만해. 이제 그만해. 그녀의 목소리는 울음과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움직임은 그녀의 외침에 순간 멈췄습니다. 지은오는 가슴을 부여잡으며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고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이제 됐어. 그만하고 돌아가. 강호야, 너도 돌아가. 지강호는 그녀를 똑바로 노려봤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습니다. 대신 씩 웃으며 비웃듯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래, 누나도 아니잖아. 내가 왜 여기에 있어야 하는데. 그리고는 발걸음을 돌려 떠나갔습니다. 그 뒷모습을 보는 지은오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녀의 가슴속은 찢겨나가는 듯했지만 울음을 억지로 삼켰습니다. 이지혁과 박성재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괜찮아? 이지혁이 물었습니다. 성재도 비슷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지은오는 고개를 저으며 짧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모두 돌아가줘요. 그녀의 단호한 목소리에 두 남자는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묘한 기류가 오갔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더 말하지 못하고 각자의 길로 돌아섰습니다. 남겨진 지은오는 카페 한가운데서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눈앞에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듯 했습니다. 손에 들린 가족관계등록부는 무겁게 느껴졌고 눈물은 끝없이 흘러내렸습니다. 내가 누군데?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지은오의 내면에서 끊임없는 질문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곧 자신이 믿어온 가족의 품으로 향하게 만들었습니다. 카페 한가운데 남겨진 지은오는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떠난 자리는 고요했지만 그녀의 가슴속은 소용돌이쳤습니다. 손에 남은 가족관계등록부는 뜨겁게 달아올라 있는 듯했고 눈앞은 뿌옇게 흐려졌습니다. 결국 그녀는 서류를 꽉 움켜쥔 채 밖으로 나왔습니다. 발걸음은 자연스럽게 향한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엄마 정순이가 있는 식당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정순이가 분주히 손님상을 치우고 있었습니다. 늘 그래왔듯 부지런히 움직이는 모습이었지만 오늘 지은오의 눈에 비친 그 모습은 낯설었습니다. 지금껏 엄마라고 믿어왔던 그 사람이 과연 진짜 엄마가 맞는지 머릿속은 혼란뿐이었습니다. 지은오는 참아왔던 눈물을 더는 막을 수 없었습니다. 발걸음이 떨렸고 결국 입술을 깨물며 목소리를 터뜨렸습니다. 엄마, 나 엄마 딸이 아니라는 게 사실이야? 나 정말 입양한 거였어? 순간 정순이의 손이 멈췄습니다. 들고 있던 접시가 덜컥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지은오를 바라봤습니다. 얼굴은 놀람과 당황이 뒤섞여 있었고 입술은 말을 잇지 못해 파르르 떨렸습니다. 너 그걸 어떻게, 왜, 왜 이제야 알게 된 거야? 왜 지금까지 나를 속였어? 지은오는 울부짖었습니다. 목소리는 절규에 가까웠습니다. 눈물이 흐르면서도 그녀의 눈빛은 엄마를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정순이는 무너져 내릴 듯한 표정으로 다가와 두 손을 붙잡았습니다. 은호야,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차마 말할 수가 없었어. 네가 혹시라도 버려진 아이란 걸 알게 되면 평생 상처로 남을까봐 엄마는 차마. 상처?
엄마는 내 상처를 생각했다고. 근데 왜 이렇게 더 큰 상처를 남겼어? 난 지금 내가 누군지도 모르겠어. 지은오의 울음 섞인 외침은 식당 안을 가득 메웠습니다. 정순이의 눈에서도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녀는 결국 숨겨왔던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은호야, 내가 태어난 날, 그날은 참 추운 겨울이었어. 문 앞에 작은 상자가 있었는데 그 안에 내가 있었어. 파란 담요에 쌓여 있었고 옆에는 메모장이 한 장 있었지? 부탁합니다라는 글씨만 쓰여 있었어. 그 글자를 보는 순간 내 마음이 무너져 내렸어. 내가 얼마나 차가운 바람에 떨고 있었는지, 그 작은 손이 얼마나 연약했는지 아직도 생생해. 지은오는 숨을 고르며 엄마의 말을 들었습니다. 눈물은 멈추지 않았지만 귀는 떨리는 목소리를 끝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정순이는 한숨을 내쉬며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은 그날 나는 뱃속에 아이를 잃었어. 임신했던 아기를 지켜내지 못했지. 병원에서 돌아오는 길, 집 앞에 내가 있었어. 난 그걸 하늘이 보낸 선물이라 생각했어. 잃은 아이 대신 하늘이 보내준 아이라고. 그래서 내 손을 잡고 내 아버지와 함께 결심했어. 이 아이는 우리 아이로 키우자고. 그렇게 너는 내 딸이 된 거야. 순간 지은오의 무릎이 풀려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녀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쥐며 흐느꼈습니다. 그럼 난 버려진 아기였던 거야? 정순이는 고개를 세차게 저었습니다. 아니야. 넌 버려진 게 아니야. 내가 우리 집 앞에 나타난 건 분명히 우리에게 온 축복이었어. 누가 뭐라 해도 넌 내 딸이야. 은호야, 네가 내 삶에 없었다면 난 아마 버텨내지 못했을 거야. 너는 내 희망이었고 내 빛이었어. 그 말에 지은오는 엄마의 품에 안겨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동안 가슴 깊숙이 쌓였던 불안과 의문이 눈물로 터져나왔습니다. 정순이 역시 그녀를 안아주며 함께 울었습니다. 두 사람은 그렇게 한참을 서로의 품에서 울며 안도와 슬픔을 나눴습니다. 시간이 흘러 손님이 모두 돌아간 뒤 모녀는 함께 식당 문을 닫았습니다. 밤 공기는 차가웠지만 두 사람의 걸음은 서로에게 기대어 있었습니다. 길을 걸으며 정순이는 다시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은호야, 네가 내게 와준 날이 없었다면 아마 난 무너졌을 거야. 하지만 네가 웃어주니까, 네가 내 곁에 있으니까 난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어. 내가 누구의 피를 이어받았든 상관없어. 넌 내 딸이야. 지은오는 흐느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그 따스한 시간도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지강호가 눈앞에 나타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지은오를 보자마자 비웃듯 코웃음을 치며 말했습니다. 흥! 그리고는 문을 쾅 닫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정순이는 즉시 화를 내며 아들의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너 이리 나오지 못해?
내 누나한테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할 수가 있어. 그녀의 목소리는 분노와 슬픔으로 떨렸습니다. 그러나 지은오는 급히 엄마를 말렸습니다. 엄마, 그만해. 강호도 충격이 클 거야. 시간이 필요해. 그냥 조금만 기다려주자. 정순이는 눈물을 머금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네 말이 맞다. 나도 알지만 그게 너무 어렵구나. 그날 밤, 밤 공기는 차갑게 식어 있었지만 지은오의 마음은 뜨겁게 들끓고 있었습니다. 지은오는 방에 들어가 누웠지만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누워 있어도 눈을 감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파도가 일렁이듯 질문들이 밀려왔습니다. 나는 누구일까? 진짜 가족은 누구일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그 질문들은 대답 없는 메아리처럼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결국 그녀는 숨이 막힐 듯 답답해졌습니다. 지은오는 조용히 이불을 걷어내고 집을 나섰습니다. 차가운 밤 공기를 마시며 무작정 걸었고 걷다 보니 발걸음은 자연스레 카페 앞에 닿았습니다. 지은오는 창고에 이지혁이 있다는 사실조차 잊고 그녀는 그곳으로 들어섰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불 꺼진 카페 안은 적막했습니다. 그러나 지은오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곧장 주방 한쪽에 있던 술병을 꺼냈습니다. 술잔에 가득 따라 한 잔을 들이켰습니다. 알코올이 목구멍을 타고 내려가자 뜨거움이 속을 파고들었지만 오히려 그 아픔이 지금의 고통을 잊게 해줄 것만 같았습니다. 지은오는 술잔을 내려놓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한 잔, 두 잔, 술잔은 점점 비워졌습니다. 그녀의 눈은 벌겋게 충혈됐고 목소리는 흐느낌으로 번져갔습니다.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창고 안에서 작업하던 이지혁은 희미한 흐느낌을 들었습니다. 처음엔 바람소리라 생각했지만 점점 뚜렷해지는 울음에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조용히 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니 카페 한가운데서 술잔을 붙잡고 울고 있는 지은오가 보였습니다. 그 순간 이지혁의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언제나 밝고 씩씩해 보이던 지은오가 무너져 내린 모습. 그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문틈으로 그녀를 지켜보았습니다. 하지만 지은오의 울음은 점점 깊어졌습니다. 은호야. 이지혁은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지은오는 이미 술에 많이 취해 있었고 손은 덜덜 떨렸습니다. 눈가에는 눈물이 줄줄 흘러내렸습니다. 그는 낮게 목소리를 눌러 말했습니다. 괜찮아? 지은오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흐릿한 시선이 이지혁을 향했습니다. 잠시 멍하니 바라보다가 결국 눈물이 폭발했습니다. 괜찮을 리가 없잖아요. 도대체 난 지금까지 뭘 믿고 살아온 거야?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겠는데 어떻게 버텨야 하냐고. 이지혁은 그녀의 곁에 앉았습니다. 그의 손이 떨리는 그녀의 손등 위에 살짝 얹어졌습니다. 넌 지은오야. 그거면 돼.
네가 어디서 왔든 누구의 피를 받았든 넌 그냥 너야. 너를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 네가 얼마나 강한지, 얼마나 따뜻한지. 지은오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강하다고, 따뜻하다고요? 아니야, 난 그냥 버려진 사람이야. 아무도 원하지 않았으니까 문 앞에 버려진 거잖아. 목소리는 갈라지고 눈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지혁은 그 말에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는 단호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그건 틀려. 넌 누군가에게 버려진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선택된 거야. 내 엄마는 널 선택했잖아. 그리고 널 딸로 사랑했잖아. 그건 거짓이 아니야. 그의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진심 어린 울림이 담겨 있었습니다. 지은오는 더 이상 버티지 못했습니다. 근데 너무 힘들어. 결국 그녀는 이지혁의 품에 몸을 던지듯 안겼습니다. 두 손으로 그의 옷깃을 움켜쥐고 흐느꼈습니다. 이지혁은 말없이 그녀의 등을 두드렸습니다. 그의 눈빛은 안타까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어떤 말보다 침묵이 더 큰 위로였습니다. 지은오의 어깨는 끝없이 흔들렸고 눈물은 이지혁의 셔츠를 적셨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지은오는 결국 술기운에 지쳐 잠들 듯 몸이 축 늘어졌습니다. 이지혁은 그녀를 조심스럽게 부축했습니다. 카페 창고에 있던 간이 침대를 펴고 그녀를 눕혔습니다. 담요를 덮어주며 한참을 내려다봤습니다. 평소 밝고 강인했던 모습은 사라지고 지금 그녀는 너무도 연약했습니다. 이지혁은 의자에 앉아 잠시 눈을 붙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머릿속은 뒤엉켜 있었습니다. 은호가 이렇게 무너져도 괜찮을까? 내가 뭘 해줄 수 있지? 그 고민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그 시각 카페 밖 골목길에는 또 다른 그림자가 서 있었습니다. 박성재였습니다. 하루 종일 지은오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자 결국 직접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본 건 창문 너머로 이지혁의 품에 안겨 울던 지은오의 모습이었습니다. 성재의 가슴은 복잡하게 흔들렸습니다. 지은오에 대한 걱정, 그녀를 향한 애틋함, 그리고 이지혁을 향한 묘한 질투. 그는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그러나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발걸음은 문 앞에서 멈췄고 한참을 서성이다가 결국 뒤돌아섰습니다. 골목길을 걸으며 성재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왜 이렇게 아프지? 왜 이렇게 서글프지? 그는 자신도 모르는 눈물을 닦아내며 밤길을 홀로 걸어갔습니다. 아침 햇살이 카페 창문을 통해 은은히 스며들었습니다.
전날 밤의 흔적은 고스란히 남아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 어지럽게 널려있는 술병, 반쯤 비워진 잔, 흩어진 냅킨들. 그 사이에서 조용히 숨 고르듯 잠들어 있는 지은오와 의자에 몸을 기댄 채 꾸벅꾸벅 졸고 있는 이지혁. 공간은 고요했지만 그 고요는 언제든 깨질 수 있는 유리 같은 불안정함을 품고 있었습니다. 카페 문이 덜컥 열렸습니다. 오수정이 평소처럼 환한 얼굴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에 들어온 풍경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테이블 위에 쌓인 술병들을 본 순간 그녀는 본능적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뭐야, 은호가 마신 건가? 의아함을 안은 채 그녀는 곧장 창고로 향했습니다. 문을 두드리며 소리쳤습니다. 지혁 선배, 있어요? 문을 열자마자 그녀의 눈앞에 펼쳐진 장면은 더더욱 놀라웠습니다. 간이 침대에 지은오가 누워 있었고 그 옆에서는 이지혁이 책상에 엎드린 채 졸고 있었습니다. 순간 오수정의 입에서 비명이 터져 나왔습니다. 깍! 그 비명은 단숨에 두 사람을 깨웠습니다. 이지혁은 놀라 눈을 비비며 일어났고 지은오는 갑작스러운 소리에 몸을 벌떡 일으켰습니다. 잠시 후 자신의 상황을 인식한 지은오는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어, 뭐야, 내가 왜 여기서 자고 있는 거야? 이지혁도 당황해 손사래를 쳤습니다. 그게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내가 그냥 눕혀준 거야. 아무 일도 없었어. 그러나 그의 해명은 오수정의 귀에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대체 어젯밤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설마 아니죠? 지은오는 귀까지 빨개진 채 손을 저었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어. 그냥 내가 술을 너무 많이 마신 거야. 하지만 목소리는 작았고 당황스러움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그날 하루 종일 오수정은 지은오를 따라다니며 집요하게 물었습니다. 정말 아무 일도 없었다는 거 맞아? 진짜지? 나한테는 말해도 돼. 지은오는 애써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 그냥 내가 바보같이 술 마시고 쓰러진 거야. 그러나 속으로는 왜 이렇게 부끄럽지, 왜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지 라는 생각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편 지은오는 이지혁과 눈이 마주친 순간 눈을 피했습니다. 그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얼굴이 화끈거렸고 부끄러움에 몸을 숨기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향해 속삭였습니다. 지은오 이 바보야, 적당히 좀 마시지. 왜 이런 꼴을 만들었어? 그때 카페 문이 열렸습니다. 박성재가 들어왔습니다. 그는 평소처럼 담담한 얼굴을 유지하려 했지만 마음속은 복잡했습니다. 전날 밤 본 장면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무렇지 않은 듯 지은오를 향해 물었습니다. 괜찮아요? 어제 일 힘들었을 텐데. 지은오는 어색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괜찮아요.
이제 다 정리됐어요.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곧 자리를 피하려고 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박성재는 뭔가 이상함을 감지했습니다. 그는 곧장 오수정을 불러내 은근슬쩍 물었습니다. 은오 후배, 어제 무슨 일 있었어요? 오수정은 기다렸다는 듯 수다스럽게 말했습니다. 아침에 왔더니 은오 지혁 선배 창고에서 자고 있더라고요. 술병이 막 쌓여 있었고 둘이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박성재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가슴속이 묘하게 뒤틀렸습니다. 걱정과 질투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씁쓸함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잠시 후 창고에서 나온 이지혁이 성재를 보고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어, 성재야. 왔냐? 그러나 성재의 눈빛은 이미 날카롭게 변해 있었습니다. 그는 순간적으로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쏘아붙였습니다. 넌 임마 은오 후배를 창고 같은 데서 재우냐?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야? 이지혁은 눈을 크게 뜨며 당황했습니다. 뭐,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냥 술에 취해서 쓰러져 있으니까 내가 도와준 거잖아. 아무 일도 없었다고. 그러나 박성재는 이미 감정의 끈을 놓아버린 상태였습니다. 됐어. 그의 목소리는 흔들렸고 분노와 질투가 뒤엉켜 있었습니다. 이지혁은 성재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야, 성재야. 너 왜 그래? 하지만 성재는 차갑게 돌아섰습니다. 됐어. 더 말하지 마. 그리고는 그대로 카페 문을 박차고 나가버렸습니다. 순간 남겨진 공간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지은오는 멀리서 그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가슴은 두근거렸습니다. 이지혁과 박성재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균열이 분명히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은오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 거지? 난 그냥 나 자신이 흔들려 버렸을 뿐인데. 지은오를 둘러싼 진실은 결국 세 사람의 운명을 한순간에 흔들어 놓았습니다. 과연 지은오는 이지혁과 박성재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리고 드러난 출생의 비밀은 앞으로 또 어떤 파장을 불러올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이어질 충격적인 전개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다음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